삼손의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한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것을 마시고
천지창조 여섯째 날 다스리라 하신 명령이 그대로 되었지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모여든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소통하고 사랑하게 하셨어요. 그 사랑이 초대교회 안디옥 교회 사람들에게 나타난 사랑입니다. 사사시대 삼손에게 베푸신 사랑, 레히에 터뜨린 샘의 물을 마시고 소생한 삼손처럼 우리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아 알게 될 때 정신이 소생하게 됩니다. 십자가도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어떤 것들도 하나님 사랑에서 우리를 끌어낼 수 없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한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것을 마시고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